단 한 명의 우리 아이도 포기할 수 없습니다. 모두가 행복한 명품 교육도시 하남을 만들겠습니다. 교육은 가장 공정한 기회의 성장 사다리가 되어야 합니다. 공교육 상향 평준화를 위해 꿈 많은 아이들의 진학 진로 컨설팅을 더욱 확대하겠습니다. 하남시 열 개 고등학교 모든 학생들이 개인 맞춤형 일 대일 퍼스널 고교 입시 컨설팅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입시 설명회에서 목말랐던 정보를 모두 한 곳에서 모아 들으실 수 있도록 하남시 중고교 입시 박람회를 개최하겠습니다. 교과 외 특기를 가진 아이들에게 본인의 재능과 끼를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초중고 교내 예체능 대회 활성화를 위해 기회를 확대하겠습니다. 교산 신도시 안에 국제학교 부지를 지정하여 국제고등학교를 신설하겠습니다. 하남에서 고등교육의 첫발, 교산 신도시 건설과 함께 내딛겠습니다. 인근 송파, 과천, 고양시가 경쟁하는 한국예술종합학교 유치전에 뛰어들겠습니다. 세계적인 아티스트를 배출한 K-클래식의 산실인 한국예술종합학교 유치는 앞으로 문화창조산업이 넘쳐날 하남의 발전을 더욱 견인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에이아이, 빅데이터, 디지털 산업 등을 견인하도록 포항공대와 포스코 디엑스와 함께 대학원, 글로벌 알앤디, 기업 인프라 등이 갖춰진 교산 신도시 내 혁신 클러스터를 조성하겠습니다.